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음, 라면을 한번 아, 끓여 볼 텐데요. 어, 마침 오늘 집에 있어서 어, 점심에 라면을 한, 하나 끓여서 좀 먹으려고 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전 라면을 끓일 때 아, 요런 정도의 재료를 <laughs> 예, 준비합니다. 일단 아, 콩나물 라면을 좀 끓여 볼 겁니다. 이 콩나물 넣으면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 준비했고요. 파에다가 아, 계란을 이렇게 얹혀 가지고 버무렸습니다. 그리고 마늘 준비했고요. 아, 저만의 이제 비법이 있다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laughs> 예, 바로 김치국물입니다. 예, 김치국물인데요. 아, 적당히 익은 김치국물입니다. 아, 요거를 넣으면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라면에 아, 품질이 달라집니다. 격이 달라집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수프 준비해 봤고요. 일단 물이 이렇게 끓습니다. 그러면 이 우선 수프부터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겠죠? 음, 물을 많이 넣기 때문에 다 넣어도 됩니다. 음, 그리고 어, 스프에 있는 어, 뭐 이런 건더기 이것도 좀 넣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콩나물 넣어야 됩니다. 콩나물. 예. 넣어볼까요? 예. 예. 자, 이렇게 콩나물을 넣어서 예, 끓입니다. 예. 그리고 뭘 넣어야 될까요? 바로 김치국물이죠. <laughs> 예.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끓어오른 다음에 이제 아, 라면을 넣으면 될 텐데요. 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콩나물을 넣은 것이 아, 이렇게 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콩나물을 넣었을 때는요, 반드시 뚜껑을 닫으면 안 됩니다. 이 뚜껑은 절대 닫으시면 안 되고, 아, 그리고 콩나물 오픈된 상태에서 이렇게 끓어오르면 이제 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자, 면을 넣, 넣어 놓고 약간 끓어오르면 어, 뒤집어서 음, 이렇게 좀 골고루. 자, 이렇게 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아, 면이 이게 풀어졌죠? 그러면 이렇게 아, 좀 들어서 어, 이게 좀 약간 어, 김을 뭐 식혀두시 이렇게 들어주면 면이 쫄깃해지고 맛있는 거 아시죠? 예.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끓어오르면 아까 파하고 파에다가 계란을 얹힌 거를 넣어서 넣어주고요. 또 마늘도 같이 넣어줍니다. 예. 자, 이러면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콩나물 라면이, 에, 다 끓여졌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뭐 반찬은 김치 하나면 되죠. 예. 아이고, 보십시오. 아, 이거 보세요. 콩나물이 들어가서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 예. 자, 한번 국물부터, 아, 국물부터 한번 맛을 볼까요? 와, 정말 시원합니다. 어, 물을 많이 넣기 때문에, 음, 짜지도 않습니다. 아주, 어, 간이 아주, 어, 심심하고 좋습니다. 예. 아, 이 맛입니다. 음, 이렇게 시원합니다. 음, 음, 라면을, 음, <laughs> 아, 어느 라면보다도 맛있습니다. 김치 국물이에요. 그 포인트는 김치 국물입니다. 예. 콩나물하고요. 예. 음, 음, 너무 맛있습니다. 콩나물이 들어가서 <clears throat> 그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있고요. 이 국물이, 김치 국물이 들어갔으니 오직 시원하겠어요. 예. 아, 아, 국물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어우, 한번 아, 이렇게 끓여 드셔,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어요. 아니, 라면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우리가 <laughs> 참. 음, 라면이 정말 대체 식량으로 최고의 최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끓이면 라면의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음, 라면 먹는 것 같지가 않아요. 먼저 시원한 육개장 먹는 것 같은 느낌. 육개장도 좀 느끼하죠. 뭐 기름들 뜨고 그런데 이건 기름이 뜹니까 어디? 음.
이러면 충분한데 양이. 혹시 뭐 양이 안 차시면 여기다 밥 말아 먹어도 좋고. 음. 제가 먹는데 제가 거짓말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요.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이게 사실 콩나물만 넣어도 시원하고 맛있어요. 어, 뭐 이 김치 국물 안 넣어도. 음. 근데 김치 국물 뭐 없을 때야 뭐 그냥 콩나물만 넣으시고, 있으면 김치 국물 좀 넣으세요. 아우, 너무 좋아요. 아하, 다 배웠습니다. 아니, 이 짠 국물을 뭐 어떻게 다 먹나 했지만 안 짜요. 국물을 제가 많이 넣거든요. 음, 거기다가 뭐 콩나물 들어가죠. 그러니까 더 시원하고, 아, 어? 간이 심심하니까 국물 다 먹어도 됩니다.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자, 아이고, 제가 집에서 <laughs> 라면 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이고, 아휴, 제가 뭐 촬영한다고 이렇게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 실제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아, 자, 여러분들 라면에 콩나물, 김치국물, 예, 노하우입니다. <laughs> 한번 드, 어, 넣어서 같이 한번 끓여서 드셔보십시오. 뭐 쉽잖아요. 예. 예, 거기다 파만 넣고, 예, 한번 끓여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말이 거짓말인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구독!
구독, 좋아요.